자, 그림과 같이 크기가, 크기가 백팔십 센티미터, 키가 됐지? 크기 좀 이상한데, 어. 높이가 사 점 오 미터, 사 점 오, 그러면 사백오십 센티미터 인 가로등 밑에서 출발해서 매초 일 점 이 미터 속도로 일직선상으로 걸어갈 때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럼 얘를 일 점 팔로 바꾸자. 자, 이 사람 키가 일 점 팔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을 때 지금 이 문제 유형에서 보통 두 개가 나오는데, 첫 번째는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인지 아니면 이 그림자 끝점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인지를 알아야 됩니다. 여기나 문제에 따라 풀이가 조금 다른데 우선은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이제 자, 그러면 이런 거야. 이 사람이 이렇게 걸어가고 있단 말이야. 어, 걸어가고 있는데 그때 속도가 일 점 이 미터 per sec야. 맞지? 그럼 일 초에 일 점 이 미터 간다는 거고. 그러면 이 사람의, 이 사람의 움직이는 변화율, 시간에 따른 변화율은 그냥 이 속도가 맞단 말이야. 이 사람, 이 사람 자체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. 됐지? 그런데 이 사람 자체는 그렇지만 이 그림자는 다르다고. 이 사람이 일 미터 갔다고 이 그림자도 일 미터 가는 게 아니라, 생각해 보세요. 이 사람이 이렇게 만약에 멀어지게 되면 여기에서 이게 경사가 완만해져 가지고 그림자는 훨씬 더 큰 비율로 늘어나 버린다고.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이 사람이 일 미터, 매초 일 미터 간다고 그림자가 매초 일 미터 길어지는 게 아니라고. 됐습니까? 우선은 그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러면 잘 보세요. 여기에서 이 사람이 시간 티초 후에 여기까지 딱 움직이는 거리는 일 점 이 티가 될 겁니다. 일 초 후면 일 점 이 맞지? 속력이 지금 속도가 일 점 이이기 때문에 시속, 초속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점 이가 되고, 이 사람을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딱 그었을 때 이 길이가 바로 뭐가 된다? 여기에 딱 맞춰. 자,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점 이 티가 되고, 이 사람 높이가 지금 일 점 팔이지, 맞지? 됐어. 그러고 나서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것은 이 길이입니다. 이 길이를 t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돼. 됐어. 그래서 이 길이를 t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, 우선은 보통 이 전체를 x라고 둔다. 왜냐하면 일 점 팔 대 사 점 오 이거 쓰기 위해서. 그러면 이 전체를 x라고 둬도 되고, 이게 얘를 x로 둬도 상관없어. 얘를 x로 상관없거든. 이 문제만 푼다면. 이 문제만 푼다면 얘를 x로 둬도 되고, 아니면 이 끝점이 움직이는 뭐 그런 문제 풀 때는 여기 전체를 x로 두는 게 편하고. 알겠나? 그래서 여기를 그냥 전체로 x로 두면, 자, 비례식이 성립하는데 일 점 팔 대 사 점 오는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 전체입니다. 그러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 점 이 티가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일 점 이 티 대 그 다음에 전체 x. 우리의 목표는 지금 뭐냐면 어, 이 길이를 이 길이를 뭘로 나타내는 거? 이 길이를 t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된다. 됐지? 그러면 여기 십 곱하고 그 다음에 구로 나눠버리자. 그러면 이, 구, 오, 사 이렇게 하면 이 엑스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해 버리면 얘는 오 엑스 마이너스 육 티가 될 거야. 그러면 육 티는 넘어가면 삼 엑스가 되고 이 티가 x가 되고 그럼 x는 뭐가 된다? 이 티가 되고 여기 그림자 길이는 영 점 팔 티가 되겠지, 맞지? 이 티에서 일 점 이 티를 뺐기 때문에 영 점 팔 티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그림자 길이는 영 점 팔 티가 되고 그림자 길이가 영 점 팔 티인데 시간에 따른 그림자의 변화율을 구하라고 했잖아. 한마디로 t로 미분하라는 데서 영 점 팔 티를 t로 미분해버리면 답은 영 점 팔이 되지, 맞지? 이것만 하지 말고 이 문제도 나옵니다. 여기에서 이 그림자 끝점 있지, 제일 머리에 해당되는 이 끝점이 움직이는 어, 움직일 때 이거의 변화율을 구하라는 문제도 나오거든. 답은 여기 있다. 지금 이 끝점은 지금 여기를 봐야 됩니다. 여기에서 여기 전, 그러면 여기가 이 티잖아. 끝점은 뭐다? 이 티만큼 몇 초 오른쪽으로 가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끝점의 위치의 변화율, 시간에 대한 위치의 변화율은 뭐가 된다? 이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문제 풀면 뭐 다 풀 수 있다. 여기 x로 놓고 풀어도 크게 상관없어요. 그래서 이거 답은 일 번.